음. 아, 근데 약간 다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식으로 한번 깨와도 될 것 같아. 잠시만요. 소리 좀 조정 좀 할게요. 소리. 이 정도면 괜찮나? 한 삼십, 몰라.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보통 게임은 이제 막 이십, 이십, 삼십 이렇게 잡는데 이 게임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새 게임 할 겁니다. 음, 난이도는 전 매우 고수이기 때문에 보통 할 거고, 그리고 모르겠어, 새로운 게 추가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까요? 어, 거전 이거 뭔지 모르겠네. 운이 좌우하는 게임. 음, 데미지가 일에서 삼백이래. 야, 이거 진짜 완전 운빨 존망 게임인데 이거? 한 가지 재능 일에서 팔 이의 수치만큼 통계적으로 증가합니다. 아, 이거 괜찮다. 아, 난 또 스킬 포인트가 한 번 레벨업 할 때마다 사십 올라가는데 이거는 에, 완벽한 운이네. 그러면은 엉망진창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 엉망진창이 진짜 엉망진창이야. 그리고 요거는 재능 영감 얻거나, 음, 아니야, 영감을 얻는 게 좋을 것 같아. 베이스가 갑자기 싹 올라가면은 진짜 빨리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무튼 사업상 며칠 머무르고 이 마을에 왔어.
I came to this town for a couple of days on business.
짧은 여행이니 며칠
It was a short trip, so why not spend a few days inside?
더 멋지게 지내는 게 뭐 어땠겠어. 음,
Your keys, just as you ordered, our best suite
스카이힐. 손님키입니다. 주문하신 대로 훌륭한 전망과 최신 방, 생물방어 시스템을 갖춘 최고의 스위트룸입니다. 음, 멋져. 전쟁이 거의 이겼어. 연합은 필사적이야.
You know, things have to get better before they get worse, I guess.
음, 내 생각엔 일이 더 악화되기 전에 더 좋아야 할 거야.
I just had no idea how bad.
얼마나 더 나빠질지 모르겠어.
Houston, New Europe, please remain calm and stay inside.
음,
Turn on your home biological defense system, and if you have none, directly proceed to the nearest biohazard shelter.
너무 길어서 읽기 싫어, 사실.
Women and children.
미안해요.
Dear guests, please do not leave your room.
손님, 객실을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I rushed to the phone. I tried everything. Police, nine one one, even hotel service. Something terrible was going on outside. When the screaming ceased, all I heard was satisfied, hungry growling and the sound of flesh being torn apart.
음, 뭐 일단은 주인공이 브이아이피 룸 맨 위층에 있는 시설을 이동하다가 거기는 완벽한 생물방어 시스템인가봐요.
And then I was hungry and eventually went outside. It was hell.
그래서 어, 적 지금 전쟁 중이었고, 그런 다음에 적 국가가 생화학 무기를 썼는데 그게 좀비로 변하는 생화학 무기였나봐요.
But I'd rather be killed by a mutant than slowly starve to death. I still have hope. I'll make it out of here.
그래서 주인공 빼고서는 나머지는 전부 다 좀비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주인공은 이제 맨 위에만 있으면은 식량이나 이런 게 나에 시달리니까 이제 내려가면서 식량을 구하고, 일단 내려가는 게 먼저 목적이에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액션 포기는, 액션 표시는 무엇인가요? 액션 표시가 방에 있는 모든 상호 물건을 보여줍니다. 이 표시는 일시정지 메뉴에서 끌 수 있습니다. 음, 예. 일단 이거고 영가 한번 눌러봅시다. 그러면은 뭐가 됐는지 볼 수 있죠? 제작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음식 또는 무기와 같은 범주를 선택하고 만들려는 레시피를 탭하세요. 어, 모든 재료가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만들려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하고 일부 레시피는 당신의 방 안에만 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예, 아무튼 이건데, 음, 레벨이 베드 레벨이 올라갔네. 그럼 내려갑시다. 일단은 한 방에서 다른 방으로 걸어갈 때 배고픔이 일 포인트씩 잃습니다. 배고픔 포인트가 영이 되면 대신 이 포인트를 잃습니다. 일단 갑시다. 역시 엉망진창이어서 그런지 무기는 금방금방 얻네. 자, 예, 엉망진창이 무기 이게 drop은 잘 되는데 랜덤으로 열 칸 갈 때마다 하나씩 잊어버려가지고 그게 약간 큰일입니다. 아, 이거 눌러서 되는데 머리! 아야야, 안정적으로 가다. 구십 퍼센트로 추가 차례. 하, 이때 한번 머리 또 때려주는 거지. 아, 근데 아 근데 추가 차례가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어? 야! 좋아. 이건 그냥 이렇게 팔 때리면 되겠죠? 그래, 좋아. 오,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카드. 좋아, 좋아. 씨, 가보자. 적을, 좀비를 많이 안 만나면 좋은데 좀비를 아 만날 수밖에 없어. 뜨든 뜨든. 야, 일. 일단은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레벨업하고 음 workbench를 먼저 만들어야 돼. 무기를 이런 거 만들면은 전혀 처음에는 쓸모가 없어가지고 최대한 일단 파밍을 하고 가야 됩니다. 가자. 괜찮아. 아, 커피 잊어버렸다. 아니야, 이 정도면은 음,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야! 머리 한 번 더 다섯! 아, 앙, 야. 와, 근데 파이프 엄청 쓸만한데? 어, 브이아이피 룸하고 키친 벤치하고 고철. 고철하고 못이 필요한데 이게 없네. 이 진짜 필요한데. 아하. 아니, 초반에 좀비를 너무 많이 만났어. 야, 머리 좋아. 팔 한번 또 딱 때려주면은 안 멋져. 한 번 더. 음, 일단은 내가 해봤는데 일단은 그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썩은 것만, 썩은 거를 많이 가지고 있어. 썩은 걸 많이 갖고 있으면은, 이런 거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열 칸 이동할 때마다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때 이런 거를 잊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매우 매우 개이득이라는 거죠. 좋았어. 피 하나 먹고 갑시다. 고기 테이프 고치고 보자. 아, 오케이. 고철하고 벽돌 모았죠? 그러면 키친 벤치 하나 제작할 수 있는데 일단 더 파밍해 봅시다. 보자 보자. 어허, 게이득? 앙? 앙 이득디? 아니 아니 머리. 아니 근데 생각보다 오늘은 이상하게 머리가 엄청 잘 맞아. 어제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하나도 하나도 일도 안 맞았는데 뭐야 이거 왜 갑자기 막 머리가 엄청 맞지? 음, 아니야, 한동안 머리를 써가지고 그런지 머리가 잘 맞는 것 같아. 역시 오랜만에 공략한다고 해가지고 머리 쓰니까 머리가 좋아진 것 같아, 주인공도. <laughs> 좋았어. 야, 못하고, 야, 좋았어. 이거 workbench 가야겠다. 요거 내려간 다음에 내려간다. 오케이. 붕대까진 괜찮아. 붕대 뭐 잊어버려도 뭐 괜찮죠? 십육? 음, 키친 벤치하고 workbench를 두 개 다 올려야겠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럼 그게 또 문제인데? 어, 할아버지! 아니, 버터 바른 샌드위치 하면 치즈 샌드위치로 바꿔준다고? 무기를 달라고요, 아저씨. 그런 거 없어, 근데. 일단 내려갑시다.
하, 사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줄 알고서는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난 잘못된 희망을 품고 있는 건가? 아, 좋아 좋아 좋았어. 한번 또 내려갑시다. 아, 제발. 야, 진짜? 진짜 이럴 거야? 님, 님들 이럴, 진짜 이럴 거예요? 아, 저기 내려가기 좀 그래. 아니야, 지금 내려가면 딱 있을 거. 진짜 이럴 거야? <laughs> 잠깐만. 뭐 하나 먹어야겠다. 커피 하나 마시고. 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래, 그런 거 잊어버려 하지 마. 아니, 못을 잊어버려 고치다가. 아씨, 안돼 안돼. 파밍 더 해야겠다. 아니, 딱 workbench 만들고 그 다음에 키친 벤치 딱 만들면은 그러면 딱 좋았을 텐데. 아, 진짜. 야, 야, 오, 야, 브이아이피를 잊어버리고 브이아이피를 얻었어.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 그러면은 일단 뭐 먹어야 돼. 계란 하나 먹고, 계란 하나 까먹어. 그런 다음에 음, 대형 도구를 쓰기가 조금 안타까운데, 아니야, 일단 써. 이게 보면은 정말 운이어가지고 이게 사라질 수도 있어. 엉망진창은 매 열 번 이동할 때마다 없어지니까 진짜 그럴 수 있다니까. 가자. 좋았어. 여기 좋아. 아, 요거는 하, 콜라를 좀 하나 먹어야 되긴 할 텐데 이거, 이거 끝나고 먹으면 되지 뭐. 아니야, 갑자기 왜, 아, 아, 인공아 왜 갑자기 못 맞추니? 어, 이러면 안 돼. 그래, 지명타 좋아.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발 데미지가 아니야, 이, 이거 때려야겠다. 영 점 이 남았어. 영 점 이 남기고 한 대 더 맞은 거야. 야, 진짜 주인공도 막 하, 손을 잡고 울고, 울고 있겠다. 어? 뭐지? 뭐지? 이벤트인 것 같아. 줄리아 투. 내 삼촌이 오늘 몸에 좋지 않아. 한번 와, 확인해 볼래? 그는 이십 층에 있어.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이십 층이 어디? 지금 팔십팔 층이야, 이 아가씨야. 아니, 팔십팔 층인데 어떻게 이 층까지 가겠습니까? 자, 일단은 아, 안돼. 이거 이런 거 쓰면은 지금 아, 쓰면 안 되는데. 지금 엘리베이터가 계속 안 나오고 있어. 아니야. 오케이, 파, 양파하고 일단 키친 레벨을 빨리 올려야겠다. 아, 야, 아니, 씨, 선빵을. 아, 괜찮아. 내가 게임을 하면서 느끼게 됐지. 선빵의 중요성은 필요가 없어. 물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빵의 중요성은 있겠지. 근데 여기에는 선빵의 중요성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게임에서는 말이죠. 야, 저리가.
오케이. 음, 한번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workbench를 만들어 놓고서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계속 올라가면 또 안 되는데. 근데 엘리베이터가 제때제때 안 나와주고 있어. 지금 여기서 제발. 오케이. 글루? 글루 하나 뭐 잊어버리면 되지. 지금 세 개씩이나 있는데 괜찮아. 그러면은 응급도구 하나 먹고 안되겠다. 하나 먹자. 하나 먹어. 아하. 야, 임마. 안돼. 야, 요거. 아. 야, 이거 맞춰. 아니야, 머리 한 방 맞추면 돼. 머리 한 방. 두 방 맞추는 거보다 그냥 한 방 맞추는 게 훨씬 낫겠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진통제 하나 먹고. 음, 올라가면 해결이 되는데. 오, 야, 단검. 좋아. 단검 먹어서. 근데 스피드가 부족하네. 스피드? 스피드 조금 올려야겠다. 올리고, 이게 무게에 맞게 올려야 돼요. 이게 파이프가 원래 데미지가 몇이지? 일에서 팔? 음, 이게 더 낫겠다. 이게 더 안정적이겠네. 일단은 좌우 다 껴. 아, 브이아이피 카드 잊어버렸어. 이 새끼 무서워. 바꿔. 바꿔. 아, 이거지. 바꿔. 죽방! 아하. 안돼. 그냥 안되겠다. 진짜 그냥 일단 올라가야겠다. 잠깐, 브이아이피 카드 잊어버렸어? <laughs> 아! 야, 요거, 요거, 오케이. 야, 미트파이 좋았어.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야, 그러면 진짜 올라갈 필요가 없잖아. 좋아. 올라갈 필요가 없어졌어. 야, 죽방. 좋아. 여기 있는 참신한 호구를 먼저 잡자. 좋았어. 멋져, 멋져. 음, 멋져. 여기 가고. 아, 글루 잊어버렸다. 그래도 글루 엄청 쓸만할 텐데 나중에 가다 보면은. 야, 죽방. 아니, 잠깐만. 피가 삼 점 사밖에 없어? 야, 자, 가라. 이놈아, 가라고. 잠깐, 못이 세 개 드나요, 이게? 못이 세 개 들, 아, 두 개 들어? 안 되겠다. 이거 타고 올라가야겠다, 일단. 하, 브이아이피 카드 어, 먹으면 올라가야겠다. 브이아이피 카드 먹으면 올라가야겠다. 아, 나 진짜. 야! 하하. 근데 너. 아니, 놓쳤다고! 이 구십 퍼센트의 확률을 놓쳤다고? 야, 얻었다. 좋았어.
좋아. 야, workbench. 일단은 못 하나 만들고, 못 하나 만들어. 난 workbench 이거 하고 kitchen bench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음식 만들 수 있는 게 있어 분명. 그지? 만들 수 있는 게 있지. 좋았어. 이거 먹고. 좋아. 근데 침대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침대가 레벨이 꽤 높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꽤 높아. 얘 베드 이야. 그러면 좀 자야지. 봐봐. 아, 십오 퍼센트? 십오? 십오 정도까진 괜찮다. 요거 좋았어. 내려갑시다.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니니? 미안하다. 팔십삼 층이었구나. 아니 근데 뭐 내려간, 그냥 걸어 내려가는 건 똑같잖아. 저기 이씩 달거든요. 음, 그래. 아니 돌연변이 피까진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돌연변이 피는 괜찮아. 잠깐만. 근데 여기에서 kitchen bench를 조금 올려야 되는데 철사 하나하고 못 하나니까, 하, 아니, 키? 키는 필요 없고, 철사 하나에 못 두 개면 이제 철판이 세 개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못을 구하면 좋겠다. 그냥 못 구하면은 철판은 그냥 대충 나올 거 아니야. 아니 철사 그냥 재료가 나왔으면 좋겠어. 오케이, 철판 하나. 좋아. 그래도 요리는 내가 생각, 내가 하다 보다가 느낀 건데 요리는 올려야 돼. 요리 올려줘야 돼. 좋아. 얜 머리 좀 때려줘야 되고. 머리. 하, 좋았어. 머리! 아, 이야. 미친. 야. 아, 이제 무기를 슬슬 개방을 시켜야 되는데 잠깐 보자. 유, 나 카타르를 만들 거야. 스피드? 스피드가 십육이라고? 스피드 십육? 만들지 뭐. 스피드 십육. 좋았어. 명줄 하나. 십육 만들고 요거를 만드는데 막대기가 두 개 필요하다고? 아, 아니야. 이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파밍, 나의 파밍력을 믿는다. 나의 파밍력을 믿어. 파밍력. 좋아. 야! 한 번 더! 칼, 식칼. 오케이. 야, 식칼 나왔어. 좋았어. 이제 막대기 두 개하고 철사 하나만 있으면 된다. 좋아. 한 번 더. 피를 조금 먹어줘야 돼. 피를 먹-, 아, 잠깐. 응급도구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오케이, 하나 만들어. 응? 그러게, 나도 끝이 없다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파밍이 안 된다는 거는 생각할 수가 없네. 아, 파밍이 돼야 되는데 파밍하는 곳마다 있어. 오케이, one turn kill이네. 여호, 좋았어. One turn kill. 음, 하, 아니야. 여기에서 카타를 만들어야 되는데. 네. 야, 높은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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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재료는 진짜 재료는 많이 모아야 돼. 요거 요거 요거. 제발 제발 이거 만들게 해주세요. 제발. 이거 말고 이거 이거요. 이거 제발요. 해. 칠십팔 층. 아, 죽방. 아니야, 근데 얘는 몸치만 무, 몸, 몸이 엄청 크지 별로 없어. 내가 추가 피, 추가적으로 때릴 수가 있거든 얘는. 그래, 얘는 전혀 쫄 필요가 없어. 오케이, 좋았어. 야, 손도끼 얻었다. 응? 이거 뭐야? 음, 이거 문서구나. 보자. 아, 이거, 이거 만들고 하나 더 만들고. 자, 이거 먹어. 먹고 이거 하나 먹고 하나만 더 먹어. 좋았어. 야, 죽방. 하하, 머리가 왜 이렇게 안 만들까? 야, 한 번 더. 여기. <laughs> 분명히 도시 서쪽으로 십이 마일 떨어진 곳에서 발생한 또 다른 살인사건과 연관성이 있다고. 젊은 여성이 망치로 가격해, 가격되어 사망했다. 강간이나 강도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 지역의 유일한 감시카메라에는 범죄 현장의 흐릿한 그림자만 찍혔을 뿐이다. 어, 신문이 있어. 그렇군. 그러면은 막대기하고 철사 언제 줄 거니? 야, 철사는 괜찮은데 막대기 두 개. 근데 막대기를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하단 말이지 이게? 안돼, 야, 씨, 망했다. 안 망했어. 좋아. <laughs> 나의 죽방은 세카이치라고. 야, 근데 이거 내려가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되게 사람이 많을 텐데. 아, 이게, 아니, 애들이 엄청 셀 텐데. 아, 지금 단검 하나 가지고서는 안 되는데 이게. 야, 야, 머리 좋아. 머리 한 번만 더. 아, 영 점 일 남기고 한 대도 맞은 거야? 하, 나 진짜. 오야, 막, 아니야. 파이프는 아니야. 막대기인데? 아, 갑자기 막대기 나오다가 왜 안 나오지? 아, 이거 무기 아니야. 무기를 바꿔보자. 무기를 딴 걸로 한번 바꿔보는 거야. 아, 어, 잠깐만. 사이?
안돼. 나 근데 스피드 이거 스피드에 십육 조 가지고 이거 깨려고 했었는데, 아, 아니야. 목대기, 막대기 두 개만 제발. 제발 두 개만. 아, 근데 막대기 만들 수 없나? 제발 막대기를 만들 수 없겠. 오, 만들 수 있어. 잠깐만. 오, 네 개? 오, 잠깐만. 오, 야, 그럼 만들 수 있겠다. 에헤이, 좋았어. 나의 삐까번쩍한 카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막대기 하나 더, 하나 더 만들고, 그런 다음에 철사 하나 딱 만들면은 이제 카타르가 되겠죠? 좋았어. <laughs> 완벽해. 야, 이거 데미지 진짜 세다. 근데 좋아. 야, 이렇게 간 다음에 일단 무기가 중요하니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진짜 괴랄 적이 나오니까 키다리 아저씨 제발 나오지 말고 그럼 좋을 텐데. 기어 하나 하고 철사 하나? 기어 하나 하고 철사 하나라. 기어 하나랑 철사 하나라. 음, 아니야. 일단 만들어 놓으면 안 돼. 어, 기어. 근데 기어는 만들 수 있겠다. 기어는 지금 만들어 놓을 수 있는데 철사? 어, 잠깐만. 야, 이것도 만들 수 있겠는데? 야, 아니다. 이거 그냥 만들어 놓는 게 낫겠다. 만들어 놓는 게 나아. 만들자, 만들자. 만들어, 만들어. 좋아. 어? 기어 하나 하고 철사 하나. 그 다음에 삼 레벨 빵빵. 좋았어. 철사 또 없나? 아, 없다. 그래도 삼까지 올리면 된 거지. 응? 이거 별 모양 난도 이거 만들라고. 이거 만들면은 카타르 세 개 필요하잖아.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근데 덱스, 스트롱, 스피드 열여덟. 스트롱을 십일, 덱스. 야, 이거 약간 좀 불가능한데? 오호. 아, 이거 어, 한참 뒤에 나오겠다. 근데 이거는 진짜 한참 뒤에 나올 것 같아. 일단 아, 강도를 먼저 찍어야 됐었는데 아깝다. 뭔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찍은 것 같아. 일단은 음식을 만들고 갑시다. 음식을 만들고 가야 돼. 커피 좋아. 우유 넣은 커피까지. 음, 우유 넣은 커피까지. 두 시간 자고 일어나면 좀비가 없어야 되는데, 오케이, 좀비 없어. 좋았어. 아, 매우 손주러워. 진짜 엄청 손주럽다니까 지금. 좋아. 어? 나의 카타르 어, 맛 볼래? 어? 카타르! 좋았어. 추가 차례. 몸통. 야, 완벽하다 진짜. 야, 씨. 야, 근데 하필이면 저 방금 전에 만든 음식을 버리냐. 하, 나 진짜. 어, 생고기. 잠깐만.
근데 그래서 이것도 먹어야겠다. 야, 만드는 음식은 먹어놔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그래도 야, 죽방. 하. 독가스. 아니야, 괜찮아. 아, 야, 얘한테까지 선빵 받은 거야? 아니, 안 돼. 얘 아프다고, 근데. 얘는 아파. 아, 아, 야. 인공아, 좀 피해보렴. 인공아. 에휴. 하나 먹고 갑시다. 오케이. 그래도 엉망진창이어서 그런지 파밍은 진짜 잘 된다. 엉망진창 능력이 그거거든요. 엉망진창 능력이 진짜 엉망진창으로 무기를 얻고 엉망진창으로 무기를 잊어버려. 무기, 아니, 무기뿐만 아니고 재료, 그러니까 아이템을 다 잊어버려. 뭐든지 아무거나 하나. 근데 이거 왜 이러니? 티비 켜야지. 그래, 티비 한번 켜자. 음, 보자. 브이아이피 카드하고 동전 열 개씩이나 있는데, 어, 재료를 조금 만들까? 재료를 뽑아가지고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철판이 필요해. 진짜 상대적으로 철판이 엄청 필요할 것 같아. 아, 아, 야, 야, 야. 죽방. 야, 한 번 더. 좋아, 한 번 더! 야, 아하. 야, 저리가. 좋았어. 그래, 배터리까지 있다. 배터리까지 있다고. 이거 하나 만들고 갑시다. 파이프? 아니야, 파이프 괜찮아. 이제 쓸, 쓸 일이 없어가지고 파이프는. 야, 한 번만 더. 짜! <laughs> 이리 이리 쉬운 거를. 그냥 내가 이름 지을 때 이거 할 때는 생존 게임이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 생존 게임이 아니고 산책 게임이야. 산책 게임. 응? 이리 쉬운 거를 말입니다. <laughs> 좋아. 한 명 만나고.